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근 중입니다. 자연스럽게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열심히 기획해서 파일럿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
일할 맛 나는 회사, 다니고 싶은 회사를 목표로
저희 회사는 음, 출퇴근 버스를 제공해주고 있어서 지금 집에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출근 버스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출근 버스가 있어서 붐비는 지하철 안 타도 되고 너무 좋아요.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엘지 트윈타워입니다.
저는 LG디스플레이 입사 육 년차 즐거운 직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성현 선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스태프 조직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품의 개발, 생산, 판매에 이르는 전 과정을 지원하는 조직입니다. 경영 지원, 재무, 법무, 에이치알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 경영 지원의 즐거운 직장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직장팀은 일할 맛 나는 회사, 다니고 싶은 회사를 목표로 임직원과 임직원 가족분들을 케어하고 긍정적이고 밝은 조직 문화를 조성하는 데 있어 열심히 고민하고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없을까 기획하는 팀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근무하는 십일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은 공유 오피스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정된 자기 자리가 없고 원하는 자리에 예약을 통해서 앉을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 자리가 없는 대신에 개인 캐비넷을 부여를 받아서 각자 캐비넷에 필요한 물품들을 넣어놓고 보관하고 있어요. 저는 업무 시작하기 전에 힐링 영상을 하나 보고 또 업무를 시작하고 있어요. 프로그램 이름은 Art of Healing이고요. 제가 지금 열심히 기획해서 파일럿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 업무 시작 전에 이 영상 한번 보고 마음을 좀 안정을 찾고 그리고 업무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직장팀은 크게 세 가지로 어, 영역을 구분해서 업무를 전개하고 있는데요. Wellness, Family Friendly, Joyful Energy가 있습니다. 어, 먼저 웰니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임직원이 심리적으로, 신체적으로, 사회적으로 건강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는 업무인데요. 심리 상담이라든지 또 마사지라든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Family Friendly 영역은 임직원과 임직원 가족에 있어서 생애 주기에 맞는 가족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운영하는 영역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각 생애 주기에 맞춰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고, Joyful Energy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이 아니라 조직의 관점에서 긍정적이고 밝은 조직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힘쓰는 영역인데요. 조직이 다 같이 서로서로 돕고 격려할 수 있는 문화가 조성이 되어야 즐거운 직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한 사기진작 행사라든지 수평적인 소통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공간에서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야 되는 업무여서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업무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허브존이라는 곳인데요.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공간입니다. 자유롭게 원하는 자리에 빈 공간이 있으면 앉아서 편하게 업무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맞은편에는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차 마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한 열 시 반 정도 됐고요. 지금부터는 아이디어 회의차 파트 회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연스럽게 보이시나요? <laughs> 저희 파트 원인데요.
네, 저는 <laughs> 즐거운 직장 운영 일 파트 김승현 책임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즐거운 직장팀 김하나 선임이라고 합니다. 성현 선임은 우리 팀의 활력소가 되어주고 있고요. 저는 그냥 열심히 일하는 선임이에요.
마지막으로
저는 <laughs> 송울림 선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사실 초등학교 입학의 필수 준비물을 우리가 어, 대신 준비해드리는 컨셉이기 때문에 음,
작년에 이런 구성으로 나갔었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게 저희 즐겁도 저희 캐릭터잖아요.
음, 그치, 그치. 음.
어, 잘 모르는 생소한 캐릭터라는 거.
아, 음, 아, 그치.
네.
선호 캐릭터를 반영해주는 게 좀 더 애들 입장에서는 좀 실용적이겠네.
이런 걸 더 좋아하는.
모르니까.
작년에도 반응이 좋았는데 올해는 반응이 더 좋겠네.
이천이십 년도에 진행을 했던 초등자녀 입학 선물 프로그램을 기획했던 일인데요. 피드백이 좋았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확실히 임직원 여러분께서 좋은 피드백을 주셨을 때 내가 뿌듯함을 느끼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처음에는 우와 라고 생각을 하지만 트렌드에 맞춰서 그때그때 맞는 아이템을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하지 않으면 늘 똑같은 프로그램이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평소에 어, 이거 되게 특이한데? 어, 이거 좀 신기하다. 이렇게 트렌드에 맞는 아이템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 그런 능력들이 저희 팀에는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이고 개방적인 소통 능력입니다. 저희 팀은 임직원들의 의견을 듣고 니즈를 파악하는 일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다 보니 개방적으로 소통을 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데요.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할 때 의식적으로 디벨롭을 하다 보면 어, 조금 달성하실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오전 근무 끝나고 점심 먹으러 구내식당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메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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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메뉴부터 볼까요? 오늘은 중화 팔보채 덮밥, 소고기 완탕면, 동태 매운탕.
팔보채 먹고 싶어요.
팔보채?
오케이.
그거?
오케이, 팔보채, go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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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 제가 먹을 팔보채 덮밥을 잠깐 소개할게요. 짜잔, 비주얼 너무 예쁘죠? 덮밥이랑 유린기? 완벽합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저희는 커피를 가지고 십일 층의 휴게 공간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한강뷰가 잘 보이냐면요. 하나, 둘, 셋.
배.
짜자자잔, 짠.
어, 저기 남산도 보여요.
네, 남산타워까지 보여요. 오늘은 어, 맞네.
배도 보여요. 요트? 저거 요트 아니에요?
요트도 지나가고.
팔보채 먹고 나서는 커피를 한 잔씩 마셔줘야 돼요.
아, 그쵸.
맞아, 맞아.
또 커피를 마실 거면 view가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마셔야 마시는 맛이 있죠.
어. 음.
아, 쉬는, 쉬는 맛이 있어.
아, 오늘 확실히 추우니까 view는 좋네.
아, 너무 좋다. 음. 오후에는 저희 즐거운 직장팀에서 관리하고 있는 복지시설들이 있어요. 그 복지시설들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체크도 하고, 그리고 실제 이용 중이신 임직원분들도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복지시설은 라이프스퀘어와 헬스케어 M이라는 공간입니다. 라이프스퀘어는 임직원들께 유용한 리소스들을 제공해드리는 공간입니다. 병원, 공공기관, 여행사 등에서 발행하는 리플렛들을 모아서 어, 원하는 임직원께서 자유롭게 가져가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생애 주기에 맞는 도서를 빌릴 수 있는 공간인데요. 다섯 가지로 생애 주기를 분류해서 그에 맞는 전문 서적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천삼백여 권 정도가 되고요. 매월 스무 권 내외의 도서들을 구입해서 최신 트렌드에 맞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너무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저희가 지에스엠에이라는 Global Standard Management Awards에서 명예의 전당에 오르면서 받은 현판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즐거운 직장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노력의 성과가 이렇게 현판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어요. 너무 자랑스러워서 볼 때마다 되게 자부심 느껴요. 다음으로 첼스케어 M이라는 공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어, 마사지 국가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공인된 마사지사 분들께서 저희 임직원을 위해 마사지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LG디스플레이 인재학부팀에서 근무하는 최민욱 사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마사지 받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오늘도 엄청 시원하고 너무 좋았어요.
이 마사지 외에도 저희 즐거운 직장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셨거나 혹은 만족하셨던 프로그램 있으신가요?
여름에 어, 아이스크림을 나눠준다 해서 쿨링 데이인가? 뭐 그거 그거에 참여해서 아이스크림도 받아가고 팀원들이랑 좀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다음으로 소개할 복지시설은 마음사랑 상담실입니다. 이용하시는 분들의 비밀 보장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의 가벽을 지나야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달에 저희가 그 아로마 roll-on 그 참여자가 굉장히 많았어요.
아, 아, 효능에 맞춰서 임직원께서 원하는 아로마 오일을 만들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직접 이제는 향도 체크해 보시고 그다음에 본인에게 맞는 거를 하시는데 굉장히 조금 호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저희가 이번에 이런 아로마 롤온 만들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네. 네.
내가 평소에 했던 경험들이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용돈을 벌려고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좀 오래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객, 임직원도 내부 고객인데 고객을 응대할 때 있어서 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즐거운 직장팀에 있어서는 특정 자격증보다는 내가 일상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경험들, 그 경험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구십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는 오 점이 없으니까요. <laughs> 회사를 다니고 싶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저희 즐거운 직장팀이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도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면 출근하고 싶게끔 만들기 위해서 조직이 있기 때문입니다.